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키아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시던 PS Plus 스페셜 이상 혜택인 게임 카탈로그 그리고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 소식들을 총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썸네일만 봐도 가슴이 두근두근거릴 정도로 간만에 역대급 라인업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사실 언젠가 올라올 것 같다고 생각은 했지만 직접 보니까 오, 이게 또 설레는군요. 아, 물론 저는 정가 주고 다 했습니다만 하하. 아무튼 간만에 몇 개 굵직한 거 진짜 돈 주고 사도 아깝지 않은 게임들이 올라왔으니까 신나고 즐겁고 빠르게 보자고요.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오크 머스트 다이 3입니다. 이건 할인 때 아주 저렴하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 꿀 디펜스 게임이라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확실히 디펜스 장르 자체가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카탈로그 올라왔을 때라면 한번 다운받아서 찍먹해보고 취향 체크 해보셔도 좋을 게임입니다. 아무튼 오크 머스트 다이 시리즈 세 번째 넘버링으로 수많은 오크들을 대학살해버리는 그런 게임인데요. 수많은 전쟁 기계들을 꼼꼼하게 설치해두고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저 징그러운 오크 새끼들을 최대한 잔인하게 날려버리고 찔러버리고 불태워버리면서 아름다운 나의 기지를 깔끔하게 세이브해 나가봅시다. 1, 2편에 비해서 훨씬 다양한 전쟁 기계들이 있어서 조금 더 자유롭고 잔혹한 플레이를 느껴볼 수가 있어요. 3D 디펜스 게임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접해보지를 못했을 수도 있는데 게임 자체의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입문자분들도 쉽게 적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오크 머스트 다이 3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은 SD건담 배틀 얼라이언스입니다. 이건 출시 전에 트레일러에서 보이는 SD 건담들이 너무나도 귀염뽀짝하고 거기다가 전투도 상당히 화려하고 멋있어 보여서 건담이라고는 1도 모르지만 그래도 바로 정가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요. 와, 근데 이거 제가 생각하는 그런 멋들어진 건담 액션 게임이 아니었던 듯합니다. 일단 제가 건담 시리즈를 거의 안 해봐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게임이 굉장히 밋밋했어요, 이 게임은. 거기다가 스토리 자체도 막 이야기를 하는데 건담의 처음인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래도 나름대로 커스터마이징하고 신나게 전장으로 들어간 후에도 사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손에 잘 맞지 않는 전투 시스템이 크게 재미를 느끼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건 저의 경험이고 건담의 오랜 팬분들이라면 살짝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데 기체 타입도 다양하고 스토리 배경 자체도 다 알고 계시다면 스토리 자체도 나쁘지 않아서 재미나게 즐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건담 팬분들이라면 한번 다운받아가지고 해보실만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뭐 꼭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게임이에요. SD건담 배틀 얼라이언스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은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운 차입니다.
大丈夫か？
와, 이번 달을 빛내주는 또 하나의 갓게임이군요. 이 게임 역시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래요.
トラブル 発生。
아무튼 제목 그대로 용과 같이 7편의 외전입니다.
車はまだ。
용 7편과 그리고 용 8편 두 게임 사이의 이야기를 이어주는 파트라서 용 7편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고 가능하다면 용 제로부터 앞에 이야기들을 쭉 하고 나셔서 7편 외전으로 넘어오는 것이 스토리 이해에는 아주 편할 거예요.
お前らも 今回り道すりゃ無事 に帰れる。さも なこれ から起きることは全 部お前らの選ん だ結果だ。
근데 뭐 앞에 걸 싹 다 하기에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다 하시면 일단 7편 본편 정도라도 꼭 끝내고 오셔야 합니다. 7편에서 잠깐 카메오로 등장했던 키류 카즈마, 그의 이야기를 다루며 그가 왜 그 시점에 거기서 등장을 했는지 그리고 왜 이름을 지우고 살아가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주게 되는데요. 메인 스토리가 너무너무 좋았고 거기다가 다양한 미니게임들이라든지 살짝 강제되는 것 같은 서브 퀘스트도 재밌어가지고 완전 몰입해가지고 즐길 수가 있던 꿀 갓게임입니다. 꼭 해보시고 8편으로 넘어가세요. 아, 그리고 이건 턴제 RPG가 아니고 근본의 액션 어드벤처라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은 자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기원 변이입니다.
Remember last time the Consortium opened the gate?
보니까 안노라는 게임인데 찾아보니까 한국어 제목으로는 기원이라고 부르는 모양이에요.
Future Land is much more dangerous than
2D와 3D가 결합된 사이버펑크한 분위기 속에서 적들을 싹 쓸어버릴 수 있는 힘을 가진 애니라는 한 여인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검, 사격, 콤보, 수류탄, 그리고 마무리샷까지 화려한 액션 속에서 이야기를 따라가고 각 구역마다마다 우리를 괴롭히기 위한 징그러운 보스들까지도 상대를 해나가셔야만 하는데요. 일단 깔끔한 그래픽과 다양한 네온 사인으로 뒤감고 있는 분위기가 초반에는 굉장히 쏠쏠해 보이지만 이게 게임 속의 스토리가 엄청 복잡하다 보니까 하면 할수록 초반에 임팩트가 사그라드는 뭐 그런 느낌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전투 자체도 사실 생각보다 엄청 재밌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시간 될 때 한 번씩 다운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뭐 꼭 다운받아야만 되는 뭐 그런 게임은 아닙니다. 기원 변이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사요나라 와일드 하트입니다. 오, 이 게임 한 번쯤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올라온 김에 바로 다운받아서 해봐야겠어요. 이거 플레이 타임도 엄청 짧아서 그냥 부담없이 즐겨보셔도 좋습니다. 네온빛의 화려한 배경 속에서 신나는 댄스 비트에 맞춰서 어깨를 들썩이며 즐기는 스피디한 액션 아케이드 게임인데요. 오토바이, 스케이트보드, 댄스 배틀, 레이저 발사, 검술, 하트 격파 등 다양한 컨텐츠가 게임 내에 산재되어 있고 그 아케이드 게임들을 종류별로 즐겨나가시면 됩니다. 일단 음악과 비주얼적인 영상미가 좋아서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게임인 만큼 이 게임은 뭐 가볍게 다운받아가지고 평온하게 즐겨보셔도 좋겠어요. 물론 이제 scoring 작하려면 좀 많이 빡세다고 합니다. 사요나라 와일드하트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아틀라스 폴른 모래의 통치입니다. 아틀라스 폴른의 확장팩이랑 이런 거 싹 다 포함되어 출시한 뭐 완전판이라고 해야 할까요? 뭐 그런 게임입니다. 일단 아틀라스 폴른 트레일러에서 보면 진짜 막 모래 타고 다니면서 개 멋진 보스를 나오면 그 위험에 깜짝 놀라면서 개쩐다, 막 몬스터헌터처럼 개 멋들어지게 전투하고 막 이런 걸 기대했는데 정가 7만원 주고 산 걸 가장 후회하는 게임 중 하나예요. 오프더월드는 너무나도 횡했고 조작감은 너무나도 아쉬웠으며 타격감이라든지 보스의 모델링들 자체도 게임의 재미를 그대로 느끼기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뭐 중간중간 퍼즐이나 이런 것들은 갓 오브 워의 느낌도 살짝 나지만 전체적으로 저는 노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 좀 하고 접어버렸지만 이거 평가를 보니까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플레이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뭐 살짝 할만하다고 합니다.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틀라스 폴른 모래의 통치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사실상 이번 달 개쩌는 메인 타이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인데요. 뭐 플스 퍼스트 게임들은 엔간하면 카탈로그에 들어오기 때문에 언젠간 들어오긴 하겠지 싶었지만 그것이 바로 이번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이번 달에 바로 카탈로그에서 신나게 달려!
버리시길 바래요. 아무튼 그리스 신들 싹 다 때려 부수고 북유럽으로 넘어온 크레토스와 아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갓 오브 워 4편의 후속작입니다. 아, 참고로 라그나로크 넘어오기 전에 전작인 갓 오브 워는 무조건 하고 넘어오셔야만 해요. 그래야 스토리 이해가 될 거다 보이들. 크레토스는 살짝 늙은 게 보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그 터프하고 멋들어진 액션감은 여전했으며 이번 작품에서는 특히나 새로운 무기도 하나가 더 등장해서 좀 더 다채로운 액션을 펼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아들인 아트레우스 파트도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크레토스랑 아트레우스랑 번갈아가면서 플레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트레우스도 생각보다 겁나 세. 크레토스보다 더 센 듯? 어쨌든 이번 작품도 역시나 그래픽 개쩔고 타격감 개쩔고 최적화 개쩔고 전투 개쩔고 아무튼 다 개쩌는 게임이라서 꼭 무조건 꼭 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려요. 아, 물론 퍼즐이 좀 많긴 한데 메인 스토리 자체에는 크게 부담될 정도는 아니니까 이 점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1월 21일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자, 이제부터는 PS Plus 디럭스 이상 혜택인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들을 한번 싹 봅시다. 클래식 카탈로그 첫 번째 게임은 인디아나 존스 앤 더 스태프 오브 킹스입니다. 플스 그리고 PSP로 출시가 되었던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홍해를 둘로 가르는 데 사용했던 왕들의 지팡이를 찾기 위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따라 나가시게 됩니다. 수단, 파나마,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네팔을 포함한 다양한 장소들을 배경으로 채찍을 휘두르며 적들과의 전투를 펼칠 수도 아니면 특정 물체와 상호작용을 해나가며 퍼즐을 풀기도 하면서 다양한 위험들을 헤쳐나가셔야만 하는데요. 나름대로 굉장히 잘 뽑힌 어드벤처 게임이니까 인디아나 존스 좋아하시는 팬분들이라면 그리고 고전 감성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인디아나 존스 앤 더 스태프 오브 킹스는 1월 21일 디럭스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Just terrific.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메디이블 2입니다. 1편에서 사악한 악마의 힘으로 부활한 사악한 마법사의 계획을 저지했던 댄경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칼, 단검, 석궁, 망치 등 다양한 무기로 장비를 마친 댄경의 대담한 전투와 사악한 퍼즐 및 수수께끼를 해결하며 이 소름돋는 세상 속을 여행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참고로 1편인 메디이블 레저렉션 역시 클래식 카탈로그에 이미 등록이 되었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려요. 메디이블 2는 1월 21일 디럭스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PS Plus 2025년 1월 스페셜 디럭스 카탈로그 추가 게임을 전해드렸는데요. 확실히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그리고 용세븐 외전 두 개만 해도 진짜 역대급 초대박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카탈로그에 등록이 되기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고요. 항상 저희 채널 많은 관심 주셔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더욱더 계속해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센축 바이바이.